안녕하세요. 2차 동차종합반 설명회 오늘이 2탄입니다. 1탄 내용은 유튜브나 변리사스쿨 인강에 올라가 있습니다. 1탄과 2탄이 설명의 내용이 다릅니다. 각각 참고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오늘은 그 공부 방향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어서 준비해 봤습니다. 1차에서도 경험을 했겠지만 강사님을 누구를 선택하는지 그리고 공부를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 결과물이 굉장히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걸 이제 수험 적합도라고 하는데요. 수험 적합도를 보기 위해서는 1차나 2차나 기출문제를 분석하고 기출문제가 어떤 식으로 출제되고 있는지 경향을 좀 알아야 되는데, 한 가지 안타까운 점은 수험생분들이 아무리 기출문제를 본다 하더라도 이게 무슨 경향성인지 파악하는 게 조금 쉽지가 않다는 점, 그리고 그거를 악용해서 강사님들이 좀 잘못된 마케팅도 한다는 점, 이거를 말씀드리고 제가 좀 몇 가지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얘는 <clears throat> 당장 작년 문제입니다. 최신 문제입니다. 심혈관 치료물질이라고 나왔는데, 이거 제가 제약 분야 심판소송 전문 변리사입니다만 저희 제약 사건입니다. 다파글리플로진이라고 권리범위 확인 심판 사건입니다. 얘가 올해는 top 10 판례라고 있는데 여기도 선정된 사건인데요. 그 사건을 모티브로 출제한 내용으로 보입니다. 심혈관 치료물질에 관한 발명 X에 대해서, 이거 우리 1차 때 얘기했지만 유효성분 특허라고 합니다. 제약 분야는 어쩔 수 없이 기술 분야 좀 알고 계셔야 된다고 그랬어요. 항상 출제가 되니까. 특허를 받은 갑께서는 특허 발명 X의 구성요소 C가, 이건 약간 교수님이 그 제약 분야의 기술적 내용을 인식을 하지 못하시고 법학에 맞게 조금 변형했어요. 실제 저희 다파 사건은 요거하고는 조금 뉘앙스가 다른데, 아무래도 약대 전문 교수님께서는 딱 한 분 계시거든요. 서울대 약대. 근데 그분 너무 유명해지셔서 출제가 안 들어옵니다. 다른 법대 분께서 출제하셨을 텐데 조금 기술적 내용하고는 맞진 않지, 약간 변형을 했어요. 구성요소 C가 병의 발명의 구성요소 M과 과제 해결 원리가 동일하다고 판단하고 있다. 균등 범위 얘기에 들어간 겁니다. 이 다파글리플로진 사례가 뭐가 쟁점이 됐었냐면 균등 범위가 쟁점이 됐고요. 권리범위 확인 심판이었었고, 첫 번째가 의시적 제외. 이 의시적 제외는 제가 얼마 전에 특허청 심판품질위원회도 가고 세미나도 하고 있는데 계속 논란이 조금 되고 있습니다. 이 의시적 제외 판단에 대해서, 이 사건에 대해서. 첫 번째가 의시적 제외, 두 번째가 쉽게 변경이요. 균등 범위가 과제 해결 원리가 같고 효과가 실적으로 동일하고 쉽게 변경돼야 될 거 아닙니까? 이 쉽게 변경 쟁점이 여기서 또 대두가 됐었어요. 그 제약 분야 기술적 내용으로 좀 자세한 게 있는데 그건 제가 배제를 하겠습니다. 그 두 개가 쟁점이 됐던 사건입니다.
과제의 결리는 그래서 똑같다고 봐버린 거예요. 이게 아니라 다른 쪽으로 싸우셨었거든요. 이 변리사님께서. 판단하고 있다. 이 갑은 병을 상대로 침해 주장하려고 한다. 근데 뭐냐면 병은 침해가 부당하다고 판단하고 있다. 이게 저희 다파글리플로진에서 특허권자가 아닌 쪽 변리사님의 실무적 문제를 출제하신 거예요. 왜냐면 그분이 의식적 재해와 식계 변경을 싸우셨거든. 그리고 그 두 개가 이 사건에서 쟁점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출제하신 거예요. 이분으로. 부당하다고 판단하고 있다. 병께서 갑의 특허권 침해 주장에 대해 취할 수 있는 대응 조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거 저희 제약 분야 다파글리플로진 사건이고 쟁점 두 개밖에 없었어요. 그 쟁점을 정확하게 판례를 통해서 숙지하고 계셨다면 0.1초 문제가 됩니다. 그런데 저희 학원가에는 정말 놀라운 강의들이 퍼져 있고요. 이걸 익명 게시판과 익명 카톡방에서 이 강의 들어야지 하면서 의문스러운 댓글 알바만 계속되고 있습니다. 뭐냐면은 이거 제가 어제 JHJ그룹에 올린 글인데요. 깜짝 놀라서 올렸습니다. 너무 놀랐습니다. 이 카메라에 잡힐지 모르겠습니다. JHJ 게시판에 변리사시험 특허법 게시판에 올렸습니다. 균등 범위를 강의하면서 출제됐어요. 이거 당장 작년에 이 수업을 들은 친구들은 도대체 어떻게 시험을 봤을지가 의문인데요. 균등 범위 강의하면서 구성요소 대비 방식, 발명 전체 대비 방식 이런 거 저하고 1차 하면서 들어본 적이 있나요? 없잖아요. 정말 놀랍게 2차에서 이런 걸 강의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댓글 알바로 자꾸 대세라고 합니다. 발명 전체 대비 방식, 그리고 메이저 구성, 마이너 구성 이런 것을 언급하는 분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댓글 알바 굉장히 많이 하고 계시죠. 이게 무슨 목적을 위한 내용인지 개인적으로 굉장히 의문입니다. 출제됐습니다. 작년에. 구성요소 대비 방식은 영어를 써놨는데 균등 범위 발전이 미국에서 출발됐고요. 그게 한국에 들어와서 영어로 좀 써놨습니다. 제가 몇 년도에 처음 나왔던 용어인지도 기억나지 않고요. 이 용어가 어떤, 뭐 요건 넘어가고. 답안지에 그러면 아까 그거 너무 유명한 제 제약 사건인데 이렇게 강의하신 분들은, 아니 분은 그럼 이렇게 지금 기출 해설을 했는지도 모르겠고 이거 수업 들으신 분은 도대체 저거 답안지를 어떻게 썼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수험 적합성이거든요. 답안지에도 그렇다면 이렇게 잔뜩 강의를 한다고 들었는데 구성요소 대비 방식, 발명 전체 대비 방식 이런 거를 썼는지 굉장히 모르겠는데 이건 교수님께 기회 있다면 반드시 물어봐야 됩니다. 수험 적합도 안 맞고 점수점 빵점 준다고 봐요. 이거 다파 판례에선 그런 얘기 한 글자도 안 나옵니다. 제가 제약사건 심판소송 담당자입니다. 균등범위가 당장 작년에 60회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분 60회 해설 자료 있으면 저한테 질문 주세요. 제가 다시 개인적인 견해 올려드리겠습니다. 올해 탑10 판례로, 탑10 판례는 3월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탑10 판례가 과거에 시험 문제가 많이 나왔고 수험생들이 관심이 많이 있는데 3월에 이제 예정되어 있습니다. 거기도 선정이 됐어요. 이게 의식적 제의가 굉장히 논란이 많이 됐거든요.
탑10 판례로 다파글리플로진 균등우위 사건이 선정이 되었습니다. 이것도 그러면 그 강사님은 구성요소 대의 방식, 발명 전체 대의 방식으로 설명하고 강의할 것인지가 굉장히 궁금하고 이게 작년에 출제됐어요. 올해 탑10은 됐지만 작년에 출제됐다고. 제약 분야는 제가 직접 대리했거나 그렇지 않더라도 특허청 세미나하고 있는 사건들입니다. 저 저번 주에도 심판관님들 심판의 품질에 대해서 검수하는 위원회로 갔다 왔습니다. 너무 감사하게도 저를 품질위원회 위원으로 불러주셔서 갔다 왔고요. 23년에는 제가 심판사건 대한민국에서 top3 안에 들었습니다. 제가 제일 많이 했었고, 저는 지금 유공자 표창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하고 있는 사건이어서 더 놀랍다는 겁니다. 제약사건인 다파글리플로진 균등 사건 이렇게 설명한다면, 요 넘어가고, 이게 그분이 어디서 나온 거냐면 논문이에요. 자꾸 논문을 수업하는 강의들이 많습니다. 자꾸 논문을 기본서에 써놓은 강의들이 많습니다. 논문이 과연 출제가 됐을까요? 보겠습니다. 작년 기출입니다. 다파 저희 판례 사건이에요. 다파 저한테 수업을 안 들어줬으면 이거 쟁점 못 쓸지도 몰라요. 과제 해결 원리는 왜 얘기도 안 하는지도 몰라요. 왜냐하면 다파는 의적 제외하고 쉽게 변경이 쟁점이 됐거든요. 쉽게 변경은 1차에도 나왔어야 되는데 뭔지 아시죠? 쉽게 변경은 출원전 공지자료로 확인 대상 발명을 쉽게 만들 수 있는지를 보는 겁니다. 이때, 출원전이래. 정신 나갔네. 공지자료로 확인 대상 발명을 특허에서 확인 대상 발명을 쉽게 바꿀 수 있는지를 얘기하는 건데, 이 공지자료를 특허의 출원 전 것만 참고할 수 있냐? 아니면 출원 후 거 아무거나 참고할 수 있냐? 이 쟁점이잖아요. 그래서 다파는 권리범위 심판이니까 심결시까지 공지된 모든 자료 참고해서 특허를 확인 대상물을 바꾸는 게 쉬운지 이 쟁점이었잖아. 그걸 써야 된다고 그거를 여기가 그 판례니까 제약사건. 논문 아니죠? 저렇게 공부했으면 기출문제 잘 쓸 수가 없습니다. 또 갑니다. 더 심한 건 뭔지 아세요? 59회 재작년입니다. 여기 보시면 뭐야 밑줄이야? 갑은 을에게 자신의 영업의 일부를 양도하기로 하는 계약서, 이 사건 계약서를 체결하고 여기 이 사건 계약서에 특허와 발명에 관한 특허법상 권리, 이게 지식재산권이라고 하거든요. 이걸 넣었다. 굉장히 실무적이에요. 이거 제가 계약 업무했다고 1차에서도 말씀드렸는데 계약 업무에서 변호사분들이 시기질투했다 그랬었죠. 그 계약 업무입니다. 여러분의 고객이 예를 들어서 원료회사야. 그리고 큰 회사가 있어. 이 큰 회사가 원료회사의 원료를 사가갖고 멋있는 제품 만들려고 해. 그래서 파는 건 여기서 팔아. 이분이 조그만 원료회사한테 공급계약서를 맺어. 원료회사는 1kg에 100만 원에 팔게요. 오케이, 내가 100만 원에 사갈게. 큰 회사가. 공급계약을 해.
공급계약을 할 때 원료회사에 따라서는 지식재산권도 팔까 협상을 해요. 원료회사가 원료를 만들고 특허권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1kg에 100만 원에 파는 공급계약서를 맺어요. 만약에 큰 회사가 야, 너 그 원료 나한테만 독점적으로 팔아. 나한테 팔지 마. 이렇게 하고 싶을 때 내가 너 100만 원씩 줄게, 1kg씩 줘. 그리고 내가 너 아예 특허까지 사갈게. 큰 회사가 특허를 갖고 있으면 이 회사는 큰 회사한테만 계속 100만 원씩 팔아야지 이 큰 회사의 경쟁 큰 회사한테 원료 못 팔아. 원료 독점하는 거야. 그럼 당연히 이 조그만 회사는 그러면 1kg 공급할 땐 100만 원인데요. 제 특허권은 10억이에요. 10억 더 주고 100만 원씩 사가겠어요. 이게 계약서 협상 과정이에요. 그 10억이 성립이 안 되면 그냥 100만 원씩만 팔게요. 이거 하는 거라고. 그거 공급계약 같은 거 맺고요. 권리까지 다 줘버리겠대요. 이것까지 맺고요. 협상이 잘 된 거지. 또 가볼까요? 58회입니다. 전한 거죠. 보세요. 갑은 제작해서 공급하기로 했다. 공급계약 또 나오죠. 59회 공급계약, 58회 공급계약 또 나오잖아요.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정도로 실무적이라고요. 시험 문제가. 논문은 저세상 얘기라고요. 공급계약 체결했다. 그 다음에 수업을 들을 때는 메이저 구성, 마이너 구성 논문하면 하나도 활용을 할 수 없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이건 여러분이 판단해야 되는 거야. 저는 정답을 알고 있지만 제 견해로 얘기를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판단해야 되는 거야. 그거 할 게 아니라 변리사가 다양한 실무 능력을 갖고 있어서 실무에서 이런 쟁점이 있으니까 문제 풀 때 알고 계세요. 소스를 주셔야 돼. 실무에서 다파글리플로진 사건이 굉장히 이슈가 됐고요. 이거 대리인분들이 열받아 있습니다. 대법원 판결문에. 그래서 자꾸 세미나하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열받아 있는 부분이 두 쟁점이 있어요. 이거를 강의라던가 공급계약서 맺을 때 자꾸 제가 계약 업무하니까 누구 다른 집단이 시기 질투하는데 계약할 때는 이런 거 줄다리기 도와주세요. 그걸 알고 있어야 푼다니까. 공급계약서 맺었어요. 또 뭐 들어가? 여기서 1계약과 2계약, 이게 공급계약입니다. 공급계약에 따르면 각각 을의 계약을 통해서 지식재산권까지 갑을 거쳐서 정한테 판대. 아, 이건 납품계약하면서 지식재산권 또 팔았구나. 59에 납품계약하면서 지식재산권까지 팔았구나. 58에 납품계약하면서 지식재산권까지 팔았구나. 근데 그 밑에 그 다음에 여기 병이라는 애도 나와요. 이거는 제가 강의하면서 분석할 거니까 지금은 경향성 보는 거여서 자세한 설명까지는 안 하겠습니다. 아까 을 쪽은 공급계약 맺으면서 지식재산권까지 팔았고요. 병 쪽은 공급계약만 맺었습니다. 공급계약만 맺고 지식재산권 파는 거는 얘기를 안 했어요.
이렇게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풀 수 있으려면 강의 시간에 논문 내용을 듣는 게 아니고요. 메이저 구성 이런 말도 안 되는 걸 듣는 게 아니고요. 공급계약을 체결할 때는 특허까지 파는 계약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협상이 들어가는 걸 인식해야 돼. 그래야 누구는 특허 파는데 성공했고 누구는 특허 파는데 성공 안 했구나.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게 누가 특허권자고 누가 실시권자고 누가 침해자고 이런 거 구분할 때 인식이 들어갈 수가 있어요. 제가 말을 해서 그 쉬웠게 느껴질 수 있지, 이런 강의를 듣지 않았으면 공급계약하는데 특허권을 또 왜 팔고 이 말이 왜 나와 해서 무너지고 그냥 읽다가 끝나버립니다. 정신 못 차린다고요. 그게 58회, 59회 2년 연속 나왔습니다. 근데 논문이라니요. 근데 기본서에 논문을 보고 있다니요. 그리고 기본서의 논문도 잘못된 내용들도 있고, 대표적인 게 뭐 신규성, 확성, 판단 방법, 그렇게 얘기하면 제가 진짜 무너집니다. 제가 심판소송하는 사람인데 그렇지가 않거든요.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것도 말씀드리겠습니다. 48회입니다. 이건 좀 너무 옛날이죠. 보시면은 경향성이 완전히 다르긴 합니다. 그래서 제가 1차 때도 말씀드린 너무 옛날 기출 보면 안 된다고 한 게 이거예요. 보자마자 그냥 확 다르잖아. 근데 제가 그냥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확 다르긴 하지만, 예. 진보성 판단의 일반적인 순서를 제시하고, 여러분들 2차 강사 선택할 때 기본서 펴놓고 샘플책 다 있을 겁니다. 이 파트 한번 봐보세요. 진보성. 진보성의 일반적 순서를 제시하고 이걸 답안지에 써야 돼. 근데 변리사를 안 해본 강사님들은 저거 신규성 먼저 판단하고 진보성 한다 이걸 써요. 근데 우리 변리사를 해본 사람들은 그 순서가 그 순서가 아니거든요. 신규성 먼저 하고 진보성 한다 그 순서가 이 순서가 아니라고요. 이게 변리사를 해본 강사와 안 해본 강사의 엄청난 차이입니다. 이거 변리사를 해본 사람들은 바이블 있어요. 실무의 바이블. 심사 기준하고 있습니다. 1차 강의에서 유일하게 제가 강의하고 있죠. 저는 실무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의 중요성을 알고, 저는 심사기준 이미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기출문제, 이거 심사기준 문제잖아. 나오고 있네? 그럼 내가 가르쳐야겠다. 이것까지 돼 있는 사람이에요. 이거 심사기준 두 페이지인가 걸쳐서 그대로 낸 겁니다. 근데 변리사 실무를 안 해보신 분들은 심사기준이 뭔지도 모르고 논문만 가르치고요. 그러니까 이게 심사기준인지도 몰라서 심사기준 가르치지도 않고 이걸 이상한 소리 하는 거예요. 이 일반적 순서라는 게요. 모든 강사들이 신규성 문제하고 진보성 한다고 해서 이거 정말 쉬운 문제거든요. 점수 안 나왔어요, 수험생분들. 이건 그겁니다. 우리 1차 때부터 했던 거. 29장 각호지 먼저 특정하고 선행발명 특정이라고 하죠. 청구항 특정하고 그 다음에 특정한 것끼리 표 그려서 대비한다 그러지 않았습니까? 대비한 다음에 그 다음에 곤란성 판단하는 거예요. 그 표 그림 대비가 차이가 있을 겁니다. 그 차이가 곤란한 정도의 차이인지 이 순서라니까요. 그게 안 돼. 메이저 구성, 마이너 구성 논문만 얘기하고 강의 시간에 논문만 얘기하고 기본서에 논문만 써있고 절대 못 풀어. 이건 쉬운 문제인데도. 그 다음에 어려운 문제는 당연히 못 풀고 공급계약서 어려운 문제예요. 그 다음에 다파글리플로진 쉬운 문제야. 못 풀어요. 이게 수험 적합도고요. 이게 2차가 굉장히 심각해져 있습니다.
네, 오늘 2탄은 제가 수험 적합도에 대해서 이거를 꼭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지금 제가 학생들한테 물어봅니다. 우리 친구 저한테 지금 이런 거 질문하러 왔는데요. 근데 제가 어떤 내용인지 말씀은 드릴게요. 근데 이거를 왜 듣고 계세요? 저하고 1차 하면서 이런 말 들어본 적 있어요? 없잖아요. 근데 왜 하고 계시는 거예요? 혹시 기출문제 보셨어요? 이걸로 풀리시나요? 왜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랬더니 짱돌 대비인 줄 알았대. 아니, 조현중이 안 가르친 더 자세한 강의 내용인 줄 알았대요. 인생이 걸렸으니까 짱돌까지 대비해야지 이렇게 알았대요. 이거 누구 잘못이죠? 이게 수험생분들 잘못인가요? 아니면 강사가 좀 현혹을 시킨 건가요? 이게 어떻게 짱돌이죠? 아니에요. 논문은 짱돌도 아니고요. 저는 기출문제 분석을 했으니까 단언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짱돌도 아니고요. 그건 안 돼요. 그렇게 공부하는 게 아니에요. 논문은 일개 개인의 견해지 학습서가 아니에요. 학습서는 법과 판례입니다. 출제자는 법과 판례를 기반으로 출제하세요. 참고로 프렌드 문제라고 옛날에 나온 적 있거든요. 삼성의 풀싸움. 그 논문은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전문성이 없는 강사들은 그게 논문 문제라고 착각할 수가 있어요. 그건 논문 문제 아니에요. 그거 판결문이에요. 삼성애플 판결문이요. 출제는 법과 판례에 의존하기 때문에 수험 적합성은 철저하게 법과 판례로 가야 되고, 다만 1차와 2차가 차이가 있습니다. 1차는 얕게 간다면 2차는 사안까지 좀 많이 깊게 가야 돼요. 1차에서 아까 공급계약 안에 특허권 팔지 말지 하는 건 제가 약간 농담틱하게 지나가면서 강의 시간에 얘기했거든요. 2차는 그것까지 알아야 돼요. 그래야 무슨 소리인지 쟁점이 잡혀요. 그렇게 굉장히 실무적, 굉장히 판례 분석적 이걸로 가야 됩니다. 메이저 구성, 마이너 구성 이러고 있으면 합격권을 갈 수가 없습니다. 예, 이거 2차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가장 중요하게 모든 강사들의 기본서 보고 참고를 한번 해보세요. 거기에 구성 요소, 구성 대비 방식, 전체 대비 방식 이런 단어가 있는지, 그래서 제가 JHJ 그룹에도 올려놨으니까 보시면 됩니다. 아니면 진보성 파트만 가서 순서 이거 혹시 신규성 먼저 하고 진보성 하는데 이런 소리가 있는 건지 보시고 선택하셔야 됩니다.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7월 시험 일자 다가옵니다. 그리고 저희 학원은 3년 연속 유일하게 동차 배출하고 있습니다. 동차생이 200명이 있으면 10명 내외로서 적은 건 맞습니다만 그게 불가능한 건 아닙니다. 계속 배출하고 있어요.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수험 적합도만 맞게 정말 달린다면. 적합도가 맞지 않으면 아무리 달려봤자 못 가는 거고요.
이거 최근 너무 게시판하고 카톡방이 지저분해져서 그 지저분한 것도 누가 했겠습니까? 이게 수험생이 했겠습니까? 그래서 수험 적합도에 대해서 여러분들을 도와주고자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제 수업을 듣지 않는다 하더라도 제가 여러분들 도와드리겠습니다. 어떤 자료를 본다 하더라도 혹시 저런 메이저 구성, 마이너 구성이나 저하고 일치하면서 못 들어봤던 내용들, 그리고 본인이 들어봐도 아무리 봐도 이해가 안 되고 의문이 되는 내용들 저한테 다 질문 주세요. JH그룹이나 카톡, 오픈 카톡방이나 괜찮습니다. 제가 정답이라고 얘기까지는 안 하겠습니다. 그냥 저는 저에 대한 자부심이 있는 건데 그렇게까지는 얘기 안 할게요. 제 그냥 개인적인 견해를 말씀드릴 테니까 느끼고 이해해 보세요. 이거하고 비슷하게 말씀드릴게요. 구성 대비 방식, 발명 전체 대비 방식, 바로 기출문제 보여드리면서 푸실 수 있으신지 봐보세요. 이런 식까지 조언을 드릴게요. 그리고 판단하실 수 있게 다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2탄 설명에는 이렇게 여정도 하고요. 그 종합반 운영 방식에 대해서는 1탄 설명에 있었으니까 그걸 좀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여기 계신 분들은 제가 영상 끝나면 그 1탄에 했었던 종합반 운영 그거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영상 촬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